다음 날 우리 집에 전세 들기로 한 사람이 계약금과 중도금을 찾으러 왔다. 우리도 하룻밤 새에 그 계약이 무효가 됐다는데 이의가 없었으므로 선뜻 내주었다. 엄마는 다락에 올라가 한참을 어딘지 수석거리고 나서 그 돈을 가지고 내려왔다. 그러고는 쓰고 싶은 데가 참 많았는데 조금이라도 헐었었더라면 무슨 망신일꼬 하면서 부끄러운 듯이 웃었다. 나는 불현듯 텃밭 사이에서 감자꽃처럼 웃던 엄마 생각이 나면서 가슴이 깊이 아렸다. 최근의 일이라기보다는 진행 중이던 일이었건만 중턱이 잘리고 나니 먼 먼 옛날 일 같았다. 이 땅에 당장 지상의 낙원이 온다고 해도 우리 엄마가 꾼 아기자기한 100평 텃밭의 꿈과 바꾸고 싶지 않다는 반혁명적인 생각이 들었다. 엄마는 끝전까지 받으면 그 모갯돈을 숙부네 장사에 투자해 이자를 받고 텃밭을 가꾸어 푸성귀는 안 사먹고 그래서 우리가 자꾸자꾸 부자가 될 생각에 부풀어 있었다. 수의를 입은 혁명가들이 우리 집에서 대대적인 축제를 벌이고 난 후 동네 사람들이 우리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졌다. 거물급을 미처 모르고 지낸 걸 송구스러워하는 것처럼 굽실대며 두려워하는 기색이 역력했다. 엄마가 걱정한 것보다 일이 정반대로 돌아가고 있었지만 바늘방석에 앉은 것처럼 불안하긴 차라리 걱정하던 일이 일어난 것보다 더했다. 물론 속사정까지 정반대로 돌아가고 있는 건 아니었다. 하나 둘 오빠의 옛 동지들이 찾아오기 시작했고 오빠의 우유부단한 태도에 접한 그들은 당에 속죄할 기회를 놓치고 있다고 은근히 비난도 하고 회유도 했다. 그럴 때마다 오빠는 몸담고 있던 학교로 돌아가 진짜 노동자 농민의 아들들을 혁명적으로 교육시키는 것이 자기가 할 수 있는 당을 위하는 일일 것 같다고 발뺌을 했다. 그 한 트럭의 징조들 때문에 용의주도하게 세운 계획을 실천할 기회를 놓치고 난 엄마는 실의에 빠져 그저 하루하루를 살얼음 밟듯이 조심조심 지냈다. 엄마는 무엇보다도 우리를 거물 취급하려는 동네 사람들 때문에 늘 전전긍긍했다. 한 골목 안에 대문 열어놓고 서로 무관하게 드나들던 사이였다. 특히 손자를 본 노인네들은 골목 안 장맛을 집집마다 분별할 수 있을 만큼 마실이 잦았다. 업힌 아기는 어디든지 가야만 안 보채는 건 예나 지금이나 그리고 내 집 새끼나 남의 집 새끼나 마찬가지였다.
그렇게 흉허물 없이 지내던 이웃하고 식량 걱정도 같이 할 수 없다는 건 못할 노릇이었다. 그들이 죽먹을 때 우리도 죽먹고 그들이 뒤주밑을 긁을 때 우리도 그런다는 걸 그들은 믿어주지 않았다. 동네 사람들이 어우러져 뚝섬으로 열무를 사러 갈 때도 우리는 쏙 빼놨다. 재앙은 우리 집에만 그치지 않았다. 장사꾼에겐 안정된 사회보다 뒤숭숭하거나 헷가닥 헷가닥 잘 바뀌는 사회가 더 유리하다는 숙부의 생각이 이번엔 들어맞지 않았다. 상점은 곧 문을 닫았다. 전찻길로 면한 쪽이 넓어서 반은 세를 주었었는데 그 집도 마찬가지였다. 텅 빈 상점 안이 빈 창고처럼 보였던지 우마차에다 무슨 장비인지 가득 실은 한때의 인민군들이 거기다 말을 매놓고 싶어 했다. 어느 영이라 거스르겠는가. 숙모 말에 의하면 인민군 중에서도 높은 보위군관들이라고 했다. 그들은 말만 맸을 뿐 아니라 숙식을 다 숙분에서 해결하려 들었다. 숙모가 인민군 밥대기가 된 것이다. 처음에는 이게 웬 재앙인가 싶었지만 식량난이 혹심해지면서부터 두 식구 밥 걱정은 안 하게 된 걸 다행스럽게 여기게 되었다. 밥뿐 아니라 반찬 걱정도 안 했다. 소를 통째로 잡아다가 각을 떠서 딴 부대하고 나누긴 했지만 한 이틀 약비나게 고기로만 배를 불린 적도 있다고 했다. 냉장고가 있을 때가 아니었으니 그럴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 그럴 때는 누린내가 온 동네로 퍼져 비록 시켜서 하는 일이지만 큰 죄를 짓는 것 같았다고도 했다. 소 잡았을 때 훗날 장사미천으로 숨겨두었던 술이 들통나 그날로 바닥이 났다고도 했다. 숙부네 장사의 주종목은 주류도매였다. 빼앗긴 술에 대한 보상이나 삼시 밥해대는 수고비는 조금도 바랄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도 새끼를 흰밥으로 배불릴 수 있다는 건 굉장한 행운이었다. 그러나 숙모는 그런 호강을 혼자서만 하고 나눌 수가 없는 게 미안해서 어쩔 줄을 몰라 했다. 동네 사람 앞에서 얼굴을 못 든다고 했다. 하다못해 누룽지라도 좀 나눠 먹고 싶은데 먹을 것에 관한 한 감시가 하도 철통 같아 도저히 엄두를 못 냈다. 친척이 드나드는 것까지 뭐라지는 않는다지만 숙모가 그들 몰래 밥 한 그릇이라도 먹일 기회를 엿볼 것이 뻔해 우리 쪽에서 발길을 끊고 살았다. 먹는 것에 찝찝한 걸 가장 좋지 못한 일로 교육받아온 우리는 남에게 그런 혐의를 받는다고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소름이 끼쳤다.
그래서 그 정도의 숙부네 소식도 어쩌다 밤늦게 마실을 오는 숙모를 통해서였다. 온종일 부엌에서 사는 숙모는 몸에 음식 냄새가 배 있었지만 누룽지 조각 한쪽 가지고 나오진 못했다. 바라지도 않건만 숙모는 그게 미안한지 우리 집에 들어서자마자 변명부터 했다. 그것들이 의심할까봐 내가 먼저 그것들 코앞에다 대고 치마를 이렇게 훌훌 털어보이고 나왔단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고쟁이가 보이도록 치마를 펄렁거려 보였다. 우리 식구가 극도로 허기가 지고부터는 숙모는 그런 밥마실조차 삼갔다. 8월 초에 오빠가 드디어 시골 중학교로 돌아갔다. 지하로 숨을 기회도 놓치고 당에 속죄할 기회도 놓치고 마냥 어정쩡한 무소속 상태로 지낼 수 있는 세상이 아니었다. 청년 장년 할 것 없이 길에서도 의용군을 잡아들일 때였다. 오빠가 겉보기에 한유롭게 시국을 관망하고 지낼 수 있었던 것도 인민위원회로 변한 동해 사람들이나 한 골목에 사는 인민반장 쪽에서도 오빠가 거물급인가 아닌가 관망하고 있었기 때문인지도 몰랐다. 엄마는 그런 상태에서 느끼는 어떤 위기의식과 이웃으로부터의 따돌림으로 늘 우두망찰한 표정을 짓고 있을 뿐 이래라 저래라 자기 의견을 말하지 않았다. 최초의 계획이 어긋나고부터 자기 판단력에 자신을 잃은 엄마는 소심하고 과묵해졌다. 그 줏대는 어디 갔는지 숫제 자기 의견 같은 건 없는 사람처럼 굴었다. 오빠는 아마 월급은 못 줘도 쌀 배급은 준다는 출근 공장 나온 동료교사의 말에 가장 끌렸을 것이다. 네 달이 올케의 해산달이었다. 흰 쌀 몇 움큼을 남겨놓으려고 엄마는 손자 베개 속에 든 좁쌀을 다 꺼내서 멀건 우거지 죽에다 보탰다. 그 동료교사는 다음번에는 오빠의 신임장까지 해가지고 와 통행의 안전을 보장해 주었다. 그렇게 해서 출근한 오빠는 불과 사흘 만에 의용군으로 붙들려갔다. 붙들려가는 것도 모르고 있었는데 밤중에 누가 숙부네 집 유리창을 두드려서 나가보니 오빠가 서 있고 뒤에는 총든 인민군이 두 사람이나 따라왔더라고 했다. 미아리 고개로 통하는 전차길가에 있는 숙부네 집에선 야밤에 군대나 민간인이 이동하는 소리를 늘 들을 수가 있었다. 오빠도 북으로 끌려가면서 인솔하는 인민군에게 잠시 양해를 구해 가족에게 소식이라도 전하고자 들렀던 것이다.
겨우 그 말만 전하고 다시 끌려가는 조카를 그냥 보내서는 안 된다는 생각 하나로 숙부하고 숙모는 속옷바람으로 무작정 미아리 고갯마루까지 따라가다가 인솔자가 총대로 밀어내는 바람에 놓쳤다고 했다. 길가로 물러나 바라보니 어둠을 틈타 끌려가는 장정들의 행렬이 가도 가도 끝이 없어 다소 위로가 되더라고도 했다. 숙모는 그 행렬을 끝까지 보고 나서 곧장 우리 집으로 달려와서 일러주는 건데도 우린 잘 믿기지가 않아 어리벙벙했다. 날이 밝으니 더욱 숙모가 헛것을 보고 나서 헛소리를 지껄이고 갔으려니 하는 생각밖에 안 들었다. 엄마는 날이 밝기가 무섭게 진상을 알아보기 위해 구파발로 떠날 채비를 하면서 나도 같이 가자고 했다. 국도는 특히 폭격이 심했다. 그래서 군대고 민간인이고 밤에 이동하는 것 같았다. 몇 번이나 공습을 만나 밭이나 논으로 뛰어들어 포복해 있다가 다시 걷곤 했다. 오빠가 의용군에 나간 건 틀림이 없었다. 중등교사 재교육을 실시할 테니 한 학교에서 꼭 몇 명씩은 의무적으로 내보내야 한다는 상부 지시가 있어서 그렇게 출근 공작에 열을 올린 거였다. 재교육을 청운국민학교에서 받다가 곧장 전원이 의용군으로 지원하게 된 것이었다. 그렇다고 누굴 원망할 수도 없었다. 우리 집에 출근 공작을 왔던 교사도 같이 끌려갔다니까 그도 속았을 뿐 그에게 속은 것도 아니었다. 탓을 하려면 순진한 시골 인심을 탓할까? 우리를 속여먹고 있는 것은 그보다 훨씬 크고 조직적인 힘이었다. 들판엔 고추잠자리가 평화로이 날고 시냇가 미루나무에선 스르라미가 자지러지게 울고 우리의 텃밭은 아직도 주인을 못 만났는지 쇠비름에 뒤덮여 있었다. 우리 모녀는 허름하게 늙은 노교사 한 분이 지키고 있는 교무실 창으로 이런 것들을 내다보면서 심한 허기증 때문인지 전쟁의 근심과 공포가 꿈결같이 아찔하게 멀어져 가는 걸 느꼈다. 노교사가 자기보다 더 늙은 소사하고 같이 창고로 가서 쌀가마에서 쌀을 퍼내 주었다. 우리는 감지덕지 그걸 받았다. 엄마는 이고 난 지고 와서 그날 저녁은 그걸로 배부르게 쌀밥을 지어 먹었다.
엄마는 오빠가 첫 월급과 쌀을 타왔을 때 별로 기뻐하지 않고 목구멍이 포도청이라고 한탄을 했었다. 엄마는 그 소리를 왜 그렇게 미리 했을까? 되레 그날 저녁엔 아무 말도 안 했다. 그러나 그 식사야말로 목구멍이 포도청이었다. 나는 진즉부터 학교에 나가고 있었다. 오빠와는 달리 바뀐 세상에 서슴없이 공감했다. 그들이 이승만 정부 욕하는 데 공감했고 노동자 농민에 대한 약속에 공감했다. 거의 잊고 지내던 팜플렛을 보고 맛본 공산주의에 대한 최초의 감동과 매혹까지 생생하게 되살아나 그들의 승승장구에 박수갈채를 보내고 싶었고 한때 민청조직에 들어 있었다는 걸 대단한 투쟁 경력처럼 자부하고 싶은 생각까지 들었다. 게다가 입학한 지 얼마 안 되는 대학에 대한 애착도 무시 못했다. 나는 바뀐 세상에 참여하고 싶었고 내가 속할 만한 데는 대학밖에 없었다. 등교해보니 문리대 건물은 인민군이 차지하고 연건동에 있는 수의과 대학에서 등록을 받는 걸로 돼 있었다. 아마 7월 중순쯤 돼서였을 것이다. 마음은 급했지만 뒤숭숭한 집안 사정 때문에 등교 시기는 좀 늦었었다. 자신도 임의로 할 수 없는 불안감에 짓눌려 어떤 경우에도 잘 하던 우스갯소리까지 잊어버린 엄마는 내가 등교를 하든 말든 관심도 없었다. 그래도 내 딴엔 용기 있는 등교였는데 학생 수도 민청 간부를 빼면 과마다 한두 명으로 셀 정도밖에 안 됐다. 그 소수의 주요 과제는 등교 공작이라는 거였다. 학교에 비치된 신상카드를 한 사람 앞에 몇 장씩 나눠주면서 약도대로 집을 찾아가 등교를 권하라고 했다. 나중에 안 일이지만 그렇게 해서 학생을 긁어 모아 의용군으로 내보낸 적이 벌써 몇 번 있었다고 했다. 오빠가 당한 것과 똑같은 수법이었다. 그런 수법이라는 걸 모를 때도 나는 그 짓은 안 했다. 집 찾는 데는 워낙 소질도 없었거니와 대학생에게 학교를 나와라 말아라 권한다는 게 암만 해도 말이 안 됐다. 당하는 쪽보다 내 자존심에 관한 문제였다. 그런 일 말고도 매일매일 말 안 되는 일만 시켰다. 문리대생 중 반동분자 명단을 복사하는 건데 누가 작성했는지 모를 명단을 왜 그렇게 자꾸 복사해야 하는지 알 수가 없었다. 그 명단 맨 처음에 나오는 이름은 나중에 국회의원을 지낸 손도심 씨였다. 아마 그때 정치과에 재학 중이었을 것이다. 학습 시간이라는 것도 있긴 했다. 그러나 교수를 본 적은 한 번도 없었다. 끝끝내 교수는 그림자도 보지 못했다.
학교의 주인은 민청이었다. 민주학생 동맹다운 민주적인 학습 방법은 소련 공산당 산하 신문의 전면을 차지한 김일성 수령의 교시를 돌아가며 읽고 예찬하고 열광하는 일이었다. 우러나오지 않는 예찬과 열광처럼 사람을 지치게 하는 일도 없었다. 몸에서 서서히 생기가 증발해가고 있다는 걸 현저하게 느꼈다. 같은 교시를 읽고 또 읽으면서도 처음과 다름없는 고조된 열광을 유지해야 했고 새로 나오는 교시 또한 그 소리가 그 소린데도 열광에다 새로운 불을 지펴야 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한가? 가능했다면 그건 틀림없이 가짜였을 것이다. 가짜를 좋아하는 수령은 얼마나 멍텅구리일까? 이런 생각이라도 하지 않으면 할 짓이 못 되었다. 나는 체질적으로 예습을 싫어했다. 고교 시절에도 시험 때 복습은 어쩔 수 없이 하지만 예습은 하지 않았다. 집중력도 산만했다. 싫어하는 과목 시간에는 수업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며 소설책을 읽는 못된 버릇이 있었고 좋아하는 과목도 예습 없이 간간히 딴 생각도 좀 하면서 듣길 좋아했다. 그래도 꼭 알아야 할 새로운 지식은 그런 방심의 시간을 느닷없이 갓 잡아올린 생선처럼 싱싱하게 요동치게 하는 법이다. 괜히 예습 따위를 해서 그 시간은 한물간 생선 같은 복습의 시간으로 만들기가 싫었다. 그러니까 정말 싫어하는 건 예습이 아니라 복습인지도 몰랐다. 민청학습은 소학생도 알아들을 빤한 소리에 무한한 복습이었다. 저절로 지쳐 떨어져 물간 생선이 될 수밖에 없었고 나중엔 스스로를 박제가 돼버린 것처럼 느꼈다. 여북해야 민청 간부나 동무라고 부른 남학생 중엔 잘생긴 남자도 있었을 법한데 어깨를 맞대고 학습도 하고 툭하면 악수도 잘했건만 한 번도 야릇한 느낌을 받은 적이 없다. 그건 결코 연애 감정을 뜻하는 게 아니다. 이성 간에만 있는 것이면서도 연애 감정 이전의 이끌림이 남자와 여자가 섞여서 하는 일 가운데는 반드시 있는 법이다. 그 남자와 여자가 남매나 부녀나 모자간이라 해도 말이다. 생기라 해도 좋고 윤기나 부드러움이라 해도 좋은 그런 정서 때문에 남자와 여자가 더불어 하는 일 가운데는 따로따로 하는 일에서는 맛볼 수 없는 잔재미가 있는 법이다. 어떻게 된 게 그것까지 말라버린 느낌이었다.
아니, 그건 느낌이 아니라 실제였다. 황폐의 극치였다. 나는 전쟁 중 생리가 멎어버렸고 비슷한 경험을 했단 소리를 나중에 여러 번 들었는데 대개는 영양 부족 탓으로 돌리는 듯 했다. 물론 영양 부족이 가장 큰 원인이겠지만 심리적 중성화 현상의 영향도 있지 않았을까? 여북해야 그 무렵 나는 북조선이 과연 노동자의 낙원일까를 의심하는 것보다는 북조선에서는 남자와 여자가 어떻게 인구를 증가시킬까를 궁금해하는 게 훨씬 재미있었다. 나는 그 와중에도 재미있고 싶었다. 나는 오빠가 의용군에 붙들려간 걸 기화로 학교에 나가는 걸 그만두었다. 오빠 때문이라고 말하진 않겠다. 그냥 지쳐 나자빠진 거였다. 수정이 안 된 열매처럼 말라 비틀어져 떨어진 거나 마찬가지였다. 따져보면 얼마 안 되는 동안인데 그때도 그랬고 훗날 돌이켜볼 때도 그렇고 그동안이 인민군 치하의 석 달 동안보다도 훨씬 더 길게 느껴진다.